안녕하세요. 빛나는 스키즈 glowskz입니다. 오늘 왔어요. 열어볼게요. 마음에 <laughs> 와, 진짜 이거 활동 끝나고 지금 보내줘가지고 솔직히 많이 기다렸는데, 이게 왜 특전이? 아, 랜덤 포토 16개라고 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이거 진짜 시킬까 말까 진짜 갈등하던 거였거든요. 제가 10월 28일인가 30일날 시켜서 거의 한 달 만에 걸려서 왔거든요. 제가 이걸 한 번씩 열어볼게요. 마지막 <laughs> MAXIDENT 언박싱입니다. 잠깐만요. 차례대로 해야 되니까 이게 아까 하나 빠진 거 아직 안 열어봤거든요. 여기다 놓고 다시 열어볼게요. 정리, 정리. 짠! 우선 특전입니다. 특전이 진짜 근데 너무 저기 좀 빨간 하트를 들고 있으니까 이제 CP랑 좀 비슷하죠. 이렇게 제품 아저씨 바코드 사진 찍어 보내주세요. 포카는 진짜 예쁩니다. 와, 하니. 제가 이것도 한 세트 시키려고 했거든요. 이게 비디오 콜이잖아요. 그래서 혹시나 해가지고 두 세트를 시켰단 말이죠. 뭐 안 됐죠. <laughs> 비디오 콜 같은 거는 어떤 분이 당첨이 되는 걸까요? 굉장히 많이 시켜야 당첨이 되는 거겠죠. 이런 두 세트 가지고서야 어찌 되겠습니까?
한번 했다가 한 달 있다가 다 잊어먹을 무렵에 이거 이엔이 너무 예뻐요. 받은 마뮤테입니다. 와, 카드는 되게 완벽한, 하자 없는 완벽한 카드입니다. 너무 예쁜데요? 그러면 이제 앨범 포카 막 잊어버렸어. <laughs> 너무 오래돼가지고. 이거는 한국에서 사면 이거 진짜 인증하는 건가? 이게 있는 것 같아요. 먼저 찬이 거. 이게 특전이었죠? 어머, 오래돼서 생각도 안 나. 이럴 수가. 중복? 중복? 찬이 거에서는 완전히 중복? 리노. 이게 포카가 지금 계속 중복이 나오고 있거든요. 똑같은 게 들었어. Oops. 또 똑같은 게 들었을까요? 그러면 진짜 대단한 건데. 헉! 이럴 수가 있어요? 이게 지금 계속 똑같은 게 들어있습니다. 같은 앨범에 정확하게 같은 포카가 들어있어요. 이럴 수도 있어? 너무해. 이것도 또 똑같은 거 들어있으면 진짜 놀랄 놀자다.
똑같아요. 와, 진짜 너무해. 정확하게 똑같은 카드가 들어있습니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. 같은 앨범에서 정확하게 똑같은 카드가 이렇게 나왔어. 이럴 수가 있어? 또 이거 열어볼게요. 또 중복일 것 같아. 대박. 대박 중복. <laughs> 두 세트 시킬 필요가 없었어. 정확하게 같아요. 이거 드볼은커녕 딱 4개씩만 나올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한이 거. 여기에도 찬이와 이엔이가 들어있다면 정확하게 또 중복입니다. 이럴 수도 있구나. 제가 언박싱 이번에 많이 했는데 이거 이러기는 처음인데? 어머, 똑같아요. 이번에 이게 나왔는데, 네, 정확하게 같습니다. 이러는 경우가 있군요. 저 진짜 처음 당해봤어. 이게 똑같은 앨범에 똑같은 포카가 들어있어. 이럴 수가 있나? 이번에도 또 분명히 방금 나온 비니와 찬이일 겁니다. 맞습니다. 이렇게 해본 저의 언박싱이었습니다. 좀 슬프네요. 아, 진짜. 그래도 이게 저번에는 제가 시켰을 때 얼추 드벌을 했단 말이죠. 근데 뭐 어차피 있으니까 괜찮긴 한데 좀 너무 똑같으니까 재미가 없다 뭐 그거예요. 속상해. 이렇게 중복 많이. 그래도 새 카드 예쁜 마뮤테 카드가 와서 참겠습니다. 이런 일을 당하고 이렇게 늦게 받았고 또 다음에 할라나? 할 수도 있어. 이렇게 받아본 언박싱이었습니다. 마뮤테, 애증의 마뮤테. 안녕히 계세요.